자, <laughs> 실패죠? <laughs> 와이어를 끼우고 났더니 모양 잡았던 게 다 틀어졌습니다. 다시 처음부터 시작할게요. 마치 아무 일 없었던 듯이. 캔버스에 작업하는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요. 그때 작업했던 이 액자의 윗부분이 조금 허전하잖아요. 이 부분에 이번에 네온 철사로 작품을 완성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원하는 글씨를 원하는 글자의 형태로 해가지고 이렇게 출력을 해보았고요. 이제 얘를 작업을 할 텐데, 자, 제가 글씨 부분만 한번 잘라볼게요. 이런 형태로 이렇게 작품을 꾸며보려고 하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의 준비물 먼저 네온 와이어, 네온 철사가 필요하겠죠. 원하는 색상, 그리고 저, 전원장치, 우리는 건전지, 에이에이 건전지로 사용하는 전원 인버터를 준비를 했고요. 커넥터가 달려 있어서 네온 와이어에 있는 커넥터랑 같이 연결을 해서 전원 공급을 하는 형태입니다. 캔버스에 작업을 할 거기 때문에 사실 캔버스에 이 네온 와이어를 고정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겠지만 대표적인 방법은 송곳으로 구멍을 뚫어서 네온 철사를 통과시키는 방법과 그 다음에 부분 부분을 글루건이나 순간접착제를 이용을 해서 고정시키는 방법 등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먼저 작품을 만드실 때는 우리 이 커넥터, 전선 연결되어 있는 이 부분을 시작으로 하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작품을 만들다가 우리가 대략적인 네온 와이어 길이를 측정을 했다 하더라도 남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남을 때 끝부분을 잘라내고 끝에 있는 이 와이어 캡, 캡만 옮겨서 끼워주시면 되는데, 만약에 거꾸로 여기부터 작업을 시작해버리다가 어 여기가 남았네 하고 끊어버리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바로 전선이 연결되어 있는, 커넥터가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잘리면서 전원장치를 연결할 수 없게 되겠죠. 그래서 처음 시작할 때 반드시 이쪽 커넥터가 연결되어 있는 부분을 시작점으로 놓는 게 좋을 거고요. 자, 그럼 디자인이 끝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마음의 결정이 됐다면 직접 이제 작품을 걸어, 여기다 끼워보는 활동을 해볼게요. 저는 여기부터 시작해서 글자를 시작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캔버스를 이용할 때는 뒤에 나무 프레임 위치도 고려를 아무래도 해야겠죠? 그래서 방법은 간단해요. 원하는 시작 지점, 저는 시작 지점하고 끝 지점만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나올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한 요 정도로 저는 끝났으면 좋겠는데 프레임 위치 확인하고 요 정도가 되겠군요.
자, 요렇게 구멍이, 아이고, 구멍이 뽕뽕 뚫렸죠? 자, 얘를 끼울 때는 이 안전캡이 항상 마지막에 끼워져 있어요. 그래서 길이에 따라서 원하는 크기로 조절을 하시고 저 안전캡만 분리하면 된다는 걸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캔버스를 사용하는 과정에서 혹시 구멍이 와이어 크기를 고려해서 구멍을 뚫어야 하기 때문에 구멍을 좀 늘리고 싶으실 때는 이렇게 송곳을 끼운 상태에서 조금 이렇게 확장을 시켜줄 수도 있습니다. 송곳을 이용할 때는 당연히 안전, 다치지 않게 조심해야겠죠? 어른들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힘 조절을 잘못하면 이렇게 찢어지기도 해요. 너무 커졌어요, 구멍이. 캔버스의 장점은 내가 필요하지 않는 부분을 구멍을 뚫어서 바깥으로 뺄 수 있다라는 장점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어느 부분을 보이게 하고 어느 부분을 안 보게 할지, 그리고 이 그 전원 장치도 뒤에 숨길 수 있다는 장점도 있겠죠. 도안 모형에 맞게 네온 철사를 구부려 주면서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어느 정도 작품이 됐다고 생각이 되면 이제 뒷면에서 불필요한 부분을 자르고 이렇게 빼두었던 캡 있죠? 얘를 이제 뒤에다 씌워줄 거예요. 자, 이렇게 작품이 완성이 되었어요. 어떻게 좀 괜찮나요? 처음에 그냥 비어있던 것보다는 훨씬 이쁘죠? 어, 의도치 않게 두 개의 융합 수업 프로그램이 합쳐져서 하나의 작품을 이렇게 완성을 했는데요. 실제 제가 해보니까 음, 초등학생들이 하기에는 캔버스에 구멍을 뚫고 이 네온 와이어를 집어넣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초등학교 학생들에게는 이 네온 철사 활동할 때 캔버스보다는 아크릴이나 네트망을 구입해서 활동하는 걸 조금 더 추천을 드리고요. 중고등학교 학생들이라면 그래도 조금 활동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밤에 불을 켜면 글씨가 진짜 환해지죠? 어, 인버터를 누르면 이렇게 깜빡깜빡이는 효과를 줄 수도 있고요. 그 속도를 좀 더 빠르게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어때요? 예쁘죠? 불을 켜면 이 정도 밝기를 유지해주네요.